자, RPM 574번 유리함수의 점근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함수의 점근선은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 자, 만약에 유리함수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y는 x분의 k의 꼴인데 이때 <clears throat> 분모를 0이 되도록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x는 0이 될 수가 없어요. x는 0이 될 수가 없어. 그럼 x가 0인 그런 점들이 바로 y축이 바로 x가 0이 되는 점이지. 그럼 얘가 하나의 점근선이고, 점근선이 뭐예요? 라고 한다면 점근선은 점점 근접해지는 선이면서 절대로 만나지 않는 선을 바로 점근선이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k가 0이 아닐 때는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y를 0을 만들어주는 그런 x의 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y도 0이 될 수 없다고 했어요. 그러면 y도 0이 아니다. Y가 0이 아니다라는 걸 가지고 y가 0인 선이 바로 x축이잖아. x축. 그러면은 y가 0이 될 수 없다라는 말은 바로 x축이 또 하나의 점근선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y는 x분의 k의 식이 있을 때 얘들의 점근선은 바로 x는 0이라는 y축과 y는 0이라는 x축이 점근선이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이 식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2x 마이너스 3과 y는 3x 플러스 b분의 ax 플러스 2의 그래프의 점근선이 같대. 그럼 얘들의 점근선 어떻게 구하냐 하면 바로 이 지금 y는 x분의 k의 그래프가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는지를 확인해서 점근선을 구해주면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지금 얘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2x 마이너스 3의 그래프가, 식이 있는데 이 식을 얘 지금 가분수식이지. 이 가분수식을 대분수식으로 한번 바꿔봅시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자, 분자의 분모와 똑같은 식을 하나 써준다고 했잖아. 그리고 나서 이 2x하고 똑같은 모양이 되기 위해서 여기 마이너스 2를 곱해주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x를 곱해주면 2x가 되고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3 곱해주면은 플러스 6이 되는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3이 돼야 되잖아, 이 상수항이. 그래서 플러스 6이 마이너스 3이 되려면 이 뒤에 마이너스 9를 붙여주면 되겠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얘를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써주면 다시 써볼게요. Y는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얘는 마이너스 9라고 써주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쓰면 얘들 두 개 약분을 하고 마이너스 2라고 쓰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할게. 원래 x 앞에 계수를 1을 만들어줘야 돼. 왜? 원래 기본형은 y는 x분의 k거든. 근데 x 앞에 계수가 지금 1이 아니잖아. 그럼 x 앞에 계수를 1로 만들어주려면 x 앞에 계수와 똑같은 수를 나누어주면 돼. 여기선 지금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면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자, y는 x 앞에 계수와 똑같은 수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1로 나눠주면 된다는 이야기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9를 마이너스 1로 나눠주고 원래 있던 이 마이너스 2는 이렇게 써주면, 자, 다시 한번 써볼게. 자, y는 얘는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쪼개면 x 플러스 3분의 얘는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9니까 9가 돼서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이 식은 자, y는 x분의 9라는 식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얘하고 부호가 반대가 된다 그랬지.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는 얘는 부호가 그냥 같다고 이야기했어요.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식이야. 자, 그러면은 좌표 평면을 이렇게 다시 한번 그렸을 때 원래 y축이 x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렇게 x는 마이너스 3이 하나의 점근선이 되고, 자, x축이 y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2만큼, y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렇게 또 하나의 점근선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점근선이 두 개가 나오면서 그래프를 어디에 그려줘야 되냐면은 분자가 양수잖아. 그럼 분자가 양수면은 1, 4분면 쪽과 3, 4분면 쪽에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이런 이야기야. 그러면 얘 지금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2x 마이너스 3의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점근선이 같다고 했으니까 얘도 지금 어떻게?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3, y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지. 그런데 쌤이 굉장히 간단한 방법을 하나 알려줄게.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이 마이너스 3이라는 점근선은 도대체 어디서 나왔냐면은 지금 분모를 0 만들어주는 x의 값이 점근선이야. 왜? 분모를 0 만들어주는 x의 값은 정의역의 원소가 될 수 없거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x 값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이야기야. 그럼 여기 x 값에 들어갈 수 없는 애가 바로 이 그래프와 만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x가 마이너스 3이 점근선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니? 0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래야지 x 마이너스 3이 이 식의 그래프의 점근선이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9 플러스 b가 돼서 바로 b가 9일 때, 여기였을까? B가 바로 9일 때 얘가 x가, 얘가 좀 어떻게 쓰냐면 다시 한번 써볼게. 자, 3x 플러스 9 분모를 이렇게 써주면 분자는 똑같이 ax 플러스 2라고 한번 써볼게. 이랬을 때 자연스럽게 x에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분모가 0 되니까 x 마이너스 3이 점근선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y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어떻게 찾냐 하면 그걸 어떻게 찾는지 한번 봐라. 자, 얘는 지금 쌤이 가분수를 대분수 모양으로 다 바꿨지. 그런데 어떻게 바뀌어지냐면, 자, 보세요. 얘 지금 요 마이너스 2가 여기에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마이너스 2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y의 점근선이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2가 점근선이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2는 어떻게 구하냐면 바로 요거분의 요거로 바로 구해줄 수 있다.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로, 즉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로 y의 점근선이 바로 구해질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이 식에서도 지금 해보니까 그렇다는 이야기야. 요거 공식이니까 좀 외워야 돼. 자, 이 식에서도 y의 점근선은 이렇게 잡아주면 바로 y의 점근선은 3분의 a라고 써줄 수 있습니다. 근데 y의 점근선이 마이너스 2라고 했잖아. 지금 이 식에서. 그럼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돼요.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려면 a는 어떻게? 마이너스 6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이고 b는 플러스 9고 두 개 더하면 a 더하기 b는 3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75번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얘는 지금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2, y는 3이라고 줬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공식을 알고 있으니까 공식대로 하면 됩니다. 어떻게? X에 2를 넣었을 때 얘가 얼마가 돼야 되니? 0이 돼야지 얘가 점근선이 된다 그랬지. 그럼 얘가 x에 2를 넣었을 때 얘가 0이 되려면은 바로 a는 1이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어. 그럼 a가 1이니까 식을 다시 한번 써볼까? Y는 x 마이너스 2분의 bx 플러스 c라고 써줄 수 있는데 y의 점근선은 뭐라고 했니? 여기 1이 생략돼 있잖아. 그러면 얘가 바로 y의 점근선이라고 했어요. Y는 1분의 b인데 그냥 b라고 쓸게. 얘가 지금 y의 점근선인 3과 같으니까 바로 b는 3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쉽게 알 수 있어. 점근선의 공식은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편하지. 이걸 가지고 언제 지금 이렇게 가분수를 대분수로 만드는 이런 거 할 시간에 벌써 시험 종칠 시간 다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지금 A와 B를 구했으니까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Y는 X 마이너스 2분의 b가 3이니까 3x 플러스 c가 되는데, 자, 이 그래프가 3,4를 지난다는 말은 바로 3,4가 x자리에 3, y자리에 4를 대입한 이 값이 이 방정식, 원래는 함수식인데 이 함수식의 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얘도 그냥 함수식인데 해가 여러 개 있는 방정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얘를 그냥 대입하면은, 자, 대입하면은 4는 분모는 3 빼기 2니까 1이지. 그럼 분자는 9 더하기 c가 돼서, 자, 그러므로 c는 마이너스 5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구해줄 수 있다. 여기서 쌤이 강조하고 싶은 핵심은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을 공식으로 외워주세요. 어떻게? 분모를 0 만들어주는 x의 값이 바로 x 점근선의 방정식이고, 그 다음에 x와 x의 분모 분자 계수를 가지고 만들어주는 게 바로 점근선의 y 방정식입니다. 자, 그냥 y식이라고 하면 돼. 이거 왜 식이라고 했냐면 얘는 지금 x는 1 하나의 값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x는 여기서 x축이고 y축이잖아. X는 2가 한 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무수히 많은 점들, x는 2라는 이 점들을 다 의미하기 때문에 점근선의 방정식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ABC 한번 더 해볼까? ABC 다음에 1, 3, 마이너스 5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1이 되겠지.